죽음의 조를 통과한 파리 생제르맹이 죽음의 대진을 기다리고 있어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PSG는 12시즌 연속 UCL 16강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썼습니다. 죽음의 조를 통과했다는 의미도 컸는데요. 하지만 산 넘어 산입니다. 조 1위에 오르지 못한 PSG에게 죽음의 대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UCL 16강은 조별리그 1위와 2위 팀들 간 대결로 이루어지는데요. 조 2위 PSG는 조 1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우승 전력의 팀들과 16강부터 싸워야 합니다. A부터 H조 1위 팀은 바이에른 뮌헨, 아스널, 레알 마드리드, 레알 소시에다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맨체스터 시티, 바르셀로나입니다. 이중 레알 소시에다드만 상대적으로 전력이 낮을 뿐 만만한 팀은 없다는 평가입니다. 16강부터 김민재가 속한 뮌헨, 디펜딩 챔피언 맨시티, 라리가 최강 레알과 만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16강 대진 추첨을 앞둔 가운데 예상치 못한 흐름이 이어지며 B시드 팀의 나폴리, 인터밀란, 파리 생제르맹이 속하게 됐습니다. 오는 12월 18일 16강 추첨을 통해 내년 2월 열릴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무대 대진이 밝혀집니다. 같은 조, 같은 리그를 만날 수 없는 가운데 어떤 죽음의 대진이 성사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16강 일정이 마친 뒤 내년 3월 15일에는 8강 추첨을 끝으로 모든 대진이 결정되는데요. 결승은 내년 6월 잉글랜드 런던에 위치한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여기에 PSG 음바페가 이강인의 든든한 의리를 과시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중 음바페와 이강인의 훈훈한 장면이 연출돼 이목이 쏠렸는데요. 음바페가 이강인을 위해 상대 선수에게 맞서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트위터 등에 올라온 영상에 따르면 이강인이 상대 선수에게 다가가 들고 있는 공을 달라고 손짓했는데요. 그러나 상대 선수는 이를 보고도 공을 넘기기는커녕 약을 올렸습니다. 그때 이강인 옆에서 이를 본 음바페는 양손으로 상대 선수를 밀치며 공을 빼앗았습니다. 이내 발로 공을 차 이강인에게 돌려줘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같은 날 커뮤니티 덕후의 어제 경기에서 이강인한테 시비 거는 선수 날려버리는 음바페 등의 제목으로 해당 장면이 담긴 영상이 빠르게 확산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든든하다, 고맙다 등의 반응을 내비쳤는데요. 또한 국내 축구 팬들은 와, 이 조합 찬성일세, 뭐야 이 sweet함은, 음바페 형 진짜 멋있다, 감동이야. 그러니까 누가 우리 강인이 건드리래, 새로운 우리 형, 진짜 음바페. 정말 든든해, 그냥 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음, 바페 형아 진짜 좋아. 네이마르랑도 2주 만에 아들 애칭 얻으면서 친해지더니 음바페랑도 몇 번 뛰고 나니까 음바페가 되게 예뻐하더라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과 킬리안 음바페의 친밀도가 심상치 않은 모습이 포착되며 화제입니다. PSG 선수단은 전세기를 타고 독일로 이동했고 비행기 내부에서 매우 다정한 사진이 공개되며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바페가 이강인을 뒤에서 안는 듯한 포즈를 하고 있었으며 옆자리에 앉은 에르난데스가 매우 사랑스럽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경기장 적응차 진행된 훈련에서도 음바페 옆에는 이강인이 있었습니다. 음바페, 하키미가 무언가를 두고 얘기하고 있었고 이강인이 옆에서 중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애착 인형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올여름만 해도 이강인을 차지한 것은 네이마르였는데요. 하지만 결국 네이마르가 알힐랄로 이적함에 따라 더는 함께 지낼 수 없게 됐습니다. 그 다음 타자는 음바페였고 경기장 안팎으로 케미를 보여주며 보는 팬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음바페는 경기에서 세리머니를 할 때 꼭 이강인을 챙겼고 경기 종료 휘슬 뒤에는 다정하게 얼굴을 매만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경기 전 훈련장에서의 모습도 팬들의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여기에 도르트문트전에서도 진짜 우리형 음바페가 나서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2대1 패스를 하려고 패스를 주고 바로 뛰어들어갈 때 상대 선수의 팔에 얼굴을 가격당하며 쓰러졌습니다. 얼굴을 감싸고 쓰러져 파울임을 호소하였는데요. 이때 바로 음바페가 달려와서 상대가 가격한 것임을 호소하고 카드를 줘야 한다고 항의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마르퀴뇨스가 주장이기 때문에 주장 자격으로 항의하는 것이 아니라 팀 동료로서 바로 옆에서 봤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강인을 보호하고 항의하는 음바페입니다. 둘의 케미와 브로맨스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정말 가장 먼저 나서서 항의하는 음바페 선수가 있어 이강인 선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음바페와의 호흡이 더욱 좋아지고 더 멋진 활약을 펼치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PSG 주전 멤버인 이강인과 아슈라프 하키미가 프랑스 리그앙의 새로운 브로맨스 관계로 떠올랐습니다. 프랑스 리그 공식 사무국은 공식 SNS 계정을 통해 브로맨스라며 이강인과 하키미의 two shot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사진 속에서 하키미는 경기가 끝난 후 이강인 어깨에 왼팔을 두른 채 이강인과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하키미와 이강인이 웃으며 이야기를 나눈 경기는 지난 3일에 열린 프랑스 리그 14라운드 르아브르 원정 경기였습니다. 이날 PSG는 전반 9분 만에 골키퍼 잔루이지 돈나룸마가 퇴장을 당하는 악재를 맞이했음에도 킬리안 음바페와 비티냐의 골로 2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날 르아브르와 싸우기 위해 나선 PSG 선수들은 모두 흰색 한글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에 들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PSG는 르아브르전에 앞선 지난 1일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선수들 이름이 한글로 표기된 유니폼을 입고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PSG 이번 결정은 이강인 합류 이후 한국 팬들이 급격히 늘어난 데 따른 팬서비스 차원인데요. PSG에 따르면 이강인이 영입된 올 시즌 들어 홈구장에서 PSG 경기를 관람하는 한국 팬이 20% 증가했습니다. 아울러 PSG SNS 트위터 한국인 팔로워도 22,000명, 네이버상 팔로워는 35,000명 이상 늘었습니다. 루이스 캄포스 PSG 단장도 이강인의 인기에 적지 않게 놀란 눈치입니다. 그는 최근 소르본 대학 강연에서 축구적 관점에서 보면 난 정말 이강인을 좋아한다. 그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원했던 선수에 부합한다라며 하지만 이강인 영입이 아시아 마케팅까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진 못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PSG는 그만큼 이강인의 기량과 더불어 마케팅적 폭발력에 놀란 모습인 셈인데요. 이번 한글 유니폼 제작도 이강인으로 유입된 한국 팬들의 충성심을 확실히 다져놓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PSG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에서 온 팬들의 관심이 높아져 파리가 국내 축구 구단 중 세 번째로 많은 팔로워를 보유한 구단이 됐다라고 자랑했습니다. 한글 유니폼을 입고 나선 이강인은 공격 포인트를 정조준했지만 아쉽게도 90분 풀타임을 뛰었음에도 골이나 어시스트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대신 전반 23분 드리블 돌파로 음바페 선제골의 기점 역할을 수행하면서 팀 승리에 기여하며 극찬받고 있습니다. 전반 32분 음바페의 추가골을 도와 도움을 올리는 듯했으나 오프사이드가 선언돼 골이 인정되지 않았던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여기에 경기가 끝난 후 리그앙은 이강인과 하키미가 사이좋게 붙어있는 사진을 게시해 눈길을 끌며 팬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일부 팬들은 이강인과 하키미의 관계를 브로맨스로 표현한 이유에 대해 하키미가 이강인의 리그 데뷔골을 도왔기 때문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이강인은 지난달 4일 몽펠리에와의 11라운드 맞대결에서 선제골을 터뜨리며 3대0 완승을 이끌었습니다. 당시 이강인은 선발로 나와 전반 10분 하키미의 낮은 크로스를 멋진 왼발 슈팅으로 연결해 시즌 2호 골이자 리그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득점 장면은 PSG 11월 이달의 골로 선정됐습니다. 몽펠리에전을 치르기 전에 이강인은 AC밀란과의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경기에서 스코어 3대0을 만드는 쐐기골을 터뜨리며 PSG 데뷔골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리그 10라운드 브레스트 원정에서 음바페의 득점을 도와 시즌 첫 도움을 기록한 후 몽펠리에전 때 선제골을 넣으면서 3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달성했습니다. 하키미가 이강인의 리그앙 데뷔골과 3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도우면서 리그앙도 주목하는 관계로 떠오른 가운데 이강인과 하키미 간의 브로맨스는 2024년 1월에 잠시 중단될 예정입니다. 공교롭게도 두 선수는 내년 1월 대륙별 컵대회를 치르기 위해 잠시 클럽을 떠날 예정인데요. 2024년 1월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과 아시아 축구연맹이 개최하는 아시안컵이 열립니다. 이때 이강인과 모로코의 하키미는 대표팀에서 핵심 선수로 활약 중이기에 각각 아시안컵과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참가가 사실상 확정된 상태입니다. 두 대회 모두 피파가 공인한 대륙컵이라 소속팀은 대표팀의 자출 요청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2024년 1월 대륙별 컵대회가 다가오기 전에 리그앙이 주목하는 브로맨스, 이강인과 하키미가 남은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얼마나 더 합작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릴 전망입니다. 여기에 또한 우가르테 선수도 이강인 선수의 볼을 꼬집는 영상이 공개되며 화제인데요. 음바페, 하키미 선수와의 브로맨스 이슈에 이어 우가르테 선수까지 이강인 선수의 볼을 꼬집는 행동이 포착되면서 많은 파리 생제르맹 선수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강인 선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누나가 둘이고 워낙 장난스럽고 쾌활한 성격의 붙임성도 좋아서 선수들에게 먼저 농담하며 다가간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빠르게 파리 생제르맹에 안착했고 많은 선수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